설 명절 태천블루베리농장 가족 가정예배 기도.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으로 저희 가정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설 명절을 맞이하여 온 가족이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가족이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남편 배태천 집사 위해 기도합니다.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매일 성경 말씀을 읽으며 자신과 가족을 위해 하루에 한 번씩 기도할 수 있는 배태천 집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건강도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민복덕 권사 주산교회 112 2025년 계획에 동참할 수 있게 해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루 한 시간 성경 읽게 해주시고 하루 한 시간 기도하게 해주시고 한 명 전도할 수 있는 계획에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허리와 무릎이 많이 아픈데 통증도 없애주시고 건강 회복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배지연, 김희영 그들의 가정생활에 주님의 은혜를 주시어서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하나님을 중심으로 가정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안주와 마음을 주님 안에서 사랑과 기쁨으로 가득 채우시고 주안주와 자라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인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들 백영환 위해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꿈과 비전을 가지고 건강과 기회를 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서로를 아끼고 사랑할 수 있는 배우자도 만나게 하여 주셔서 가정을 꾸릴 수 있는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건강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배미나 김용현 그의 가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김용현 수술 잘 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수술 전보다 더 건강하게 회복시켜 주시고 가정에 평화와 행복을 주시어 서로 사랑하고 지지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한 가정 이루어가게 해주세요. 김대용, 김나연 미래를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성장하게 하시며 주님께서 돌봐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배부름 박희범 가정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의 축복과 사랑을 주시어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에 따르는 가정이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박희범 사위 사업도 번창하게 해주시며 항상 안전하게 하시고 건강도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승아, 지안, 지아 주님께서 돌봐 주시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항상 학업에 충실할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과 총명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 가족 모두 모두가 서로를 사랑하고 지지하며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이 구정 명절을 설명절 기쁘게 감사하게 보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저희 가정에 항상 축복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오나?